주여, 나가. 예? 이 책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혼자만 봐야 할 은밀한 책 46개의 은밀한 자세에 담겨진 당신의 욕망 발견됩니다. 주려라 왕비가 구하던 책이다. 이때 티모스가 빨간 열매를 내놓습니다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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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열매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금지된 열매라고 불리죠 금지된 열매라 왕의 한번 맡아 보시겠습니까? 이 향기는 멋이 그런데 필요 없다. 제 이야기를 들어 보십시오. 이 빨간 열매의 비밀. 비밀. 금지된 열매의 비밀이라. 이 거피로 말신 딜일 것 같지는 면. 염소가이걸 먹고 말정이정가이 정도가 가 춤춘다. 소가왜 춤을 췄을까요? 왜? 근데? 그리스 사모스 성에서 온 시타스의 동업자입니다 아그 막상 사고 나면 쓸데없는 것만 파는 집 안서 이 커피는 천년 뒤에나 누군가에 의해 발견될 것이며 이천년 뒤에는 세상의 절반이 알게 될 것이며 삼천년 뒤에는 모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럼 말도 안되는 소리를 누가 하더냐 아제 동업자 시타스님께서 바다를 항해하실 때 네. 반은 사람 반은 물고기의 모습을 안 노래하는 여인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누아그 시타 펑스 에에 그에서 세레를 만나면 다들 죽는다고 하던데 너 이야기를 아주 재밌게 주는구나 여보라 당장 이자에게 성의 방을 내주어 매일 밤 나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게 해라. 하지만 위대하고 자비로운 왕이시여 저는 돌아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. 그게 어디냐? 제 고향 사모스입니다. 아 남동쪽 사모스성 안 돼. 하지만 위대하고 자비로운 왕이시여. 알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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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럽다 시끄럽다. 아 그럼 이건 어떠냐 딱석 달만 나에게 매일 밤 이야기를 들려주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물건 중에 하나를 가지고 돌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 왕이시여 명을 받들겠습니다